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철휘 박사 통통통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좀 예고편 한 대로, 자, 이번 시간 저를 뭐 그래도 이 년 이상 항상 진짜 이게 찍어주고 감사한 우리 후배죠. 뭐 저한테는 어, 만난 지도 조금 꽤 됐네요. 그쵸, 박 피디님?
네.
어, 예고한 대로 어, 물, 부동산을 갖다 십오 년 했어요. 그래갖고 우리나라에 제가 앞서가는 걸 많이 했고 해외 경험도 있고 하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테마 갖고 왔습니다. 자, 부동산 관련, 뭐 상업용이든 뭐든 그냥 제가 이제 물류부동산 다 얘기할 텐데요. 부동산에 관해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조박사 and 박피디의 토크쇼입니다. 아, 와, 역시 오랜 동안 하지만 항상 저를 카메라 찍어주고 그래갖고 편집도 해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저 이제 전문가니까 한번 좀, 요즘 이제 부동산 시장이 핫하지만은 많이 지금 변화하니까 또 물건도 많이 없다 그러지 않나요?
어, 물건이 좀 많이 없습니다.
어, 특히 이제 그 우리나라 보면 이제 서울, 경기도, 인천이지만은 제가 보니까 서울의 인구가 작년에도 그렇고 한 이십만이 줄었더라고요. 경기도 최근에 보니까 평택까지 간다 하더라고요. 평택, 화성, 뭐 동탄 다 나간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십만 줄은 게 이제 그쪽으로 가는데 특히 수도권만 부족한 건가요? 아니면 뭐 전국적으로 그런가요?
수도권이 유난히 없고요.
네, 네,
지금 서울에서, 그러니까 오늘 아침자 뉴스였던 것 같은데, 서울에서 이공삼공 세대들은 서울에서는 내 집 이제 못 산다라는 약간 좀 자극적인 기사이긴 하지만 그런 글이 나올 정도로 지금 서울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갔고, 어떻게 그 청년들이 이제 좀 그나마 서울에서 가까운 경기도 쪽으로 많이들 빠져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서, 집값도 올라가지면 서울에 이제 주거도 그렇고 이 힘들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리고 뭐 오랜 동안에 기사라든가 다양한 스크랩 해갖고 우리 네트워크에서도 많이 뿌려주면서 정보 제공자로서 이제 좋은 일도 많이 했잖아요.
네.
예, 항상 뭐 우리 카톡방도 그렇고 우리 제가 한국유통포럼 회장을 맡고 있지만 그 멤버들한테도 항상 좋은 기사 감사드리는데 한번 이렇게 그러면 서울에도 그렇지만은 최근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임대차 삼 법도 있고 부동산 하다 보면 또 이제 깊이 들어가면 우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최근에 아파트 매매 뭐 보니까 주변에 보러 온 사람 없다는 얘기 많이 하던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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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우선은 물량이 많이 줄었고요.
어.
<laughs> 물량 자체가 줄은 것이 좀 많고요.
그동안 몇 년 동안에 묶인 게 이게 공급이 없었다는 건가요, 그러면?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금리 올라가는 영향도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대출을 갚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파트를 자기 돈 갖고 백 퍼센트 자기 자산으로 사는 사람이 극히 드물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것이 아무래도 좀 부담이 가죠.
음, 음. 그래요. 지금 뭐 작년에 뭐 연준 얘기하고 미국도 지금 그냥 급격히 올리고 있고 한국도 보니까 지금 뭐 세 번, 네 번 벌써 올라갔네요.
네. 네.
그럼 앞으로도 뭐 두세 번은 더 올라간다는 이 한국은행 총재 바뀌면은 물론 이제 이걸 갖다가 유지하려고도 하겠지만 올라갈 수밖에 없네요. 시장 환경이.
네. 그쵸.
어. 그래 이제 부동산 하면 또 아파트 하면은 또 이제 요즘 그 전부터 그런 얘기 있지만은 그 작은 빌딩을 꼬마 빌딩이라고 그러죠.
네.
어, 꼬마 빌딩은 왜 이렇게 잘 팔려갖고 요즘 꼬마 빌딩이 그냥 사기가 힘든 거예요.
요즘, 요즘 시장에서 꼬마 빌딩이 많이 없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파트는 딱 사면은 자기가 깔고 앉거나 임대를 주거나 딱 그거 외에는 뭐 더 이상 어떻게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어, 강남에 이제 저희 쪽이랑 이제 저희 클라이언트 담당자분을 만났는데, 강남 쪽에도 이제 예전에 그 많았던 그 낡고 허름한 꼬마 빌딩들을 다 걷어들이고 이미 뭐, 뭐 자식한테 증여를 했던가 매매가 돼갖고 새로 부시고 다시 지, 짓게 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새 건물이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익이 나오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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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월세나, 월세나 전세들을 높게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아파트 한 채라고 하지만 한 호실이잖아요.
네. 어. 네, 그렇죠.
그걸 갖고 있는 차라리 꼬마 빌딩 같은 경우 여러 개를 뭐 한 층은 내가 쓰고 나머지는 세를 줘서 어떻게 보면은 음, 재테크 수단이죠.
음.
어떻게 보면 자기 수입, 그러니까 좀 경제적 자유라는 얘기가 요즘 참 많이 나오는데 그런 입장에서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요거를 실감하게 저도 이제, 어, 뭐, 역삼역하고 그쪽에 보면은 빌딩을 갖고 있던, 이제 뭐 의사들도 보면은 자기 검, 빌딩도 있지만 거기서 또 이제 좋은 데서 의사 면허를 해서 오랜 동안 영업을 하잖아요.
네, 네.
진료를 하잖아요. 이십몇 년 된 그 내과 의사 오래되신 분이 갑자기 이전한다 그래요. 왜 그랬더니 똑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 건물이 꼬마 빌딩이죠. 그것도 한 오 층 돼도 꼬마 빌딩이죠. 삼 층도 꼬마 빌딩.
그렇죠. 삼 층, 오 층, 뭐, 예.
단독으로 돼 있는 거. 그게 팔렸대요. 팔리니까 거기서 이십몇 년 동안 했던 데가 어디 그 멀리 가면 또 그냥 어떤 고객들, 단골 손님들 진료받아 불편하잖아.
네.
그냥 그 건물을 산 안쪽으로 사, 산 건물을 들어가더라고. 자기 건물로.
음,
어, 근데 이제 그런 매매 꼬마 빌딩이 요즘 이제 성행돼 갖고 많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게 되냐 안 되냐 여러 가지가 말이 많았는데 자산 관리, 임대, 임대 관리 있잖아요.
네.
빌딩 한 채를 관리한다든가 뭐 요거는 이제 예를 들면 일본 같은 경우는 그게 되잖아요.
너무 잘 돼 있죠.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보면은 저도 이제 있지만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니까 맡겨버리잖아요, 그냥.
네. 네.
그리고 계약 방식에서 그걸 갖다 이제 딱 맡기고 역할만 해주면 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비용만 지불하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한국 같은 경우는 그게 잘 되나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 아무래도 정서적인 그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임대 관리.
그러니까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이렇게 보면은 임대 관리가 좀 활성화돼 있는 곳들은 비즈니스적인 것, 그러니까 내 자산을 맡겨서 아예 관리를 맡기는 그런 나 비즈니스 관계라는 개념이라고 보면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임대 관리는 약간 그 개념보다는 어, 좀 문제 있을 때 내가 이렇게 빨리 부를 수 있는 좀 그런 것들이 많고 약간 그러니까 이게 동등한 관계가 아니라 약간 좀 갑과 을 관계처럼 돼갖고 어, 실제로 이제 아시는 분들 중에 현업을 뛰시는 분들도 얘기를 들어보면은 좀 그런 거에 회의를 느끼시는 분들도 좀 많고, 좀 뭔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임대관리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뭐 법은 이천십칠 년인가 만들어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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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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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만들어는 저 있는데 이게 좀 유명무실하다 보니까 좀 그런 면들이 좀, 좀 아쉬운 게 있죠.
만들어졌어요. 어. 네. 어. 아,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편화되고 정착되려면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거래라든가 어떤 계약 관계, 이런 것도 좀 이제 많이 바, 어느 정도 안정화돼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어, 맡기는 입장하고 관리하는 입장의 역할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거는 이제 국가별로 저도 이제 이면은 상거래 관행이라는 게 있어요. 업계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도 그런 저 관행이 있으니까 관행을 갖다 서서히 바꿔나가는 게 중요한 거네요. 팍 바꾸면 또 이제 무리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팍팍, 그러니까 확 바꾸면은 뭔가 문제가 터지더라고요.
바꿔버리면 음, 그래요. 지금 또 요즘 관심 있는 게 저도 뭐 기업들 여기저기 자문 고문을 그 전에 한 삼백 개 정도까지 지금까지 하- 해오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올 들어서 기흥의 지식산업센터, 에스케이브이엠 그 빌딩에 이제 제가 이제 경영 고문하는 회사가 거기 서, 수도권을 진출해 거기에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거기 뭐 워낙 A동, B동 크게 잘 지어놨는데 지역별로 이제 쭉 지면서 부동산이나 관련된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풀로 다 찰려면은 이제 들어가려면 보통 일, 이 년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요즘 지식산업센터 어떻게 뭐 임대 조건도 그렇지만은 거의 공실이 없다는 얘기도 좀 들린 지역도 있는데 어떤가요?
어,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좀 저도 이제 중개사부님들이나 뭐 이렇게 부동산 업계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이제 분양하시는 분들이나 시행하시는 분들 주변에 지인분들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지역마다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아, 지역차.
우선은 어, 간략하게 얘기하면 서울에 <laughs> 지명을 얘기- 그러니까 가산 디지털 단지나 뭐 구로 디지털 단지 이런 지역은 없어서 못 팔 정도고 심지어 얼마 전에 이제 어떤 곳에서 이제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했는데 분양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네, 네, 음, 네,
한방 분양이라고 한 달 이내에 그냥 싹 팔아갖고 거의 일, 이 주밖에 안 걸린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참 빠르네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엄청 빨리 잘 팔린 건데 그렇게 해갖고 백 퍼센트 분양이 돼갖고 그냥 마감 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많고 지금 어, 법적인 얘기도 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에 투자해야지 그러면 집 쪽은 대출 규제가 너무 많이 묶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몇, 그 일정 금액 이상은 그 자기가 이 돈을 어디에서 출처를 했는지 그 출처를 밝혀야 돼요.
어, 어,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투자할 곳이 마땅히 없잖아요.
네, 예. 예.
그래갖고 지식산업센터는 그런 면에서 약간 좀, 약간 좀 외곽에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도 많이 지금 몰리고 있다 보니까 서울 쪽은 좀 많이 지식산업센터가 나오면은 바로바로 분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예. 맞아요. 가산, 응? 디지털 그 지식산업센터 옛날에 뭐 벤처기업으로도 유명하고, 구로디지털 가산동하고, 저기 철산동은, 저는 이제 최근에 좀 안 간 지는 오래됐지만 그 전에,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네.
회의하러도. 그래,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 부동산이 변화가 있는데, 이거를 저도 이제 참고로 물류 쪽 얘기하면은, 물류 쪽도 지금 땅이 없어서 지금 안 된다는
아, 얘기 들었는데 물류 쪽 지금 경기도, 그러니까 경기도?
어, 그죠? 음, 네.
경기도 저 남, 그 서쪽이죠.
네.
그 아산, 뭐 심지어는 평택까지 괜찮다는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그런 땅을 전문으로 이렇게 컨설팅 하시는 분들 얘기로는.
음, 음. 저도 참 이 물류부동산을 이천 년대 중반부터 어, 초창기 옵셔널 리더로서 이제 뭐 큰 투자 기업들하고도 많이 움직였는데, 그 당시만 해도 뭐 이제 여주 이후는 안 된다, 뭐 오산 밑에는 힘들다 그랬는데 요즘은 그냥 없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수요도 늘고 이제 물류센터의 어떤 사이클, 이게 지금 주기가 지금 많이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이게 연장돼 늘어났거든요.
네.
이게 이제 언젠가는 저기인데 땅 구하기도 힘들고, 또 하나 어, 부동산에 관해서 요즘 가장 걱정되는 게 지금 달러 값도 지금 보니까 뭐 일 달러에 천이백육십 원 하다가 여러분들 궁금한 얘기예요.
네.
달러 조만간에 천삼백 원 넘어섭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뭐 천이백칠십이 원, 천이백팔십 원 나오니까 달러 값은 올해 이제 큰 폭으로 올라갈 것 같고, 지금 유가가 그 지금 다 올라갔잖아요.
어,
원자재 가격.
네.
그럼 부동산도 영향 크지 않을까요? 원자재, 건축, 철근, 목재.
어, 원자재, 원자재가 올라가서 부동산은, 그러니까 부동산, 그러니까 건설이 가장 크게 영향을 받았고요.
네. 건설이 영향받고.
그러니까 심지어 어떤 얘기냐, 어떤 얘기까지 들었냐면은, 그러니까 수익률이 반으로 줄었다.
음.
그러니까 원자재 값이 너무 오른 거죠.
그렇죠.
두 배 이상 올랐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시니까 기존에 뭐 백 원이면 샀는데 이제 이백 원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만큼 자기 수익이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갖고 좀 많이들 걱정하시고 이제 뭐 그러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달러 값이 올라가는 거, 원자재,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뭐 곡물뿐만 아니라 지금 다, 이 얘기다 갑자기 그 인도네시아에서도 갑자기 저는 이제 생각, 팜유 알죠? 팜유.
네,
우리가 뭐 과자든 뭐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
피자에도 들어가고. 인도에서 팜유 수출 안 한다는 얘기가 있어갖고요. 일시적으로. 이제 거기 관련된 건 뭐 다 가공품 올라가겠죠. 그렇죠. 이제 해외 이런 의존도가 높은 나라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부동산도 그렇고 관련된 수출 수입, 뭐 원유 많이 있지만은, 어, 저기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아마 제가 볼 때는 전 세계에서 가장 민감하고 부동산의 가치를 많이 부여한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아닌가요?
아, 맞죠.
어, 내 집보다. 근데 지난번에 어느 기업인들하고 얘기하다 이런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 박 피디님 또 부동산 오랜 동안 집중하셨으니까 잘하시니까 우리나라의 부- 전국으로 따지고 호수로 따지면 부동산의 집이 이렇게 부족하진 않다면서요. 갖고 있는 사람이 여러 채를 많이 갖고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어, 밸런스가 안 되고 없는 분들은 없지만 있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갖고 있고 그것도 있네요.
부족하지는 않죠. 근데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좀 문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저 예전에 몇 달 전에 뉴스에 나왔던 것 같은데 강서, 그러니까 서울 강서에 뭐 임대인이 한 명인데 뭐 호실로 백, 백 호실을 갖고 있더라.
어,
뭐 이런 것들 해보면은 <laughs> 그러니까 뭐 과장됐을 수도 있긴 한데 여하튼 그 정도로 좀 하다 보니까 좀 분배가 좀 잘 안 됐던 거죠.
아, 그치. 아, 일 인이 백 호실. 그렇죠. 어, 그 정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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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해가 갑니다. 그래요. 꼬마 빌딩이 수요가 느는 경우도 있고, 요 얘기 갑자기 생각난 게 뭐냐면은, 강남하고 역삼동에 옛날에 보면 단독주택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아마 역삼동 내려가면 많이 있고, 주변에 어느 순간에 이십 년 전부터도 단독주택 뭐예요.
네네네.
하나의 그 비, 저기 여러 채로 만들었잖아요.
네.
집주인이 팔, 매각하고 가면은 거기다 이제 오 층 한 열 세대가, 열 가구가 이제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그 뭐 오피스룸이 되든 여러 가지로 많이 바뀌더라고요.
네.
자, 그런 상황으로 이제 어떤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이제 달라지겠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어, 앞으로 어떻게 봅니까? 부동산 우리 같이 우리나라 땅값 계속 올라갈까요? 지금도 힘 올라갔다고 그러는데.
어, 땅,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는 게 다는 아니지만 얘기를 하면은 땅값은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예. 어, 그게 한번 의견을, 네. 어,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부동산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어르, 그때 어르신들이 하시는 얘기가 야, 땅값은 안 떨어져.
네.
오르면 올랐지 안 떨어져라는 얘기를 하신 게 되게 인상이 깊었기 때문에 땅값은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이제 건물은 건물은 글쎄요.
어, 음, 어, 그래요.
<laughs> 건물에 대해서는 약간
그거 같은 경우는 오래된 건물도 있고, 오래돼도 또 재건축되느라고 또 더 올라가는 쪽도 있고.
그렇죠.
예, 제가 아는 지인들도 보면은 미도 아파트, 은마 아파트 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뭐, 삼천, 사천, 워낙 세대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공사기간 이 년, 이 년 반 되면 딴 데 가, 계셨다 오셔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너무 불편하다는 거예요. 오랜 동안 사신 분들은. 그러니까 살 때까지 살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이제 강남에 보면 이제 우성 아파트하고 무지개 아파트가 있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성하고 <laughs> 래미안으로 바뀌고 이랬는데, 그것도 한 이 년 반 제가 이제 산책을 하다 보면 공사를 이 년 반 했거든요. 거기 사, 양쪽 사신 분들 다 나가갖고 이제 생활하다 또 들어갔잖아요.
네.
이, 이런 부분에 어떤 이 년, 삼 년 공백. 그러니까 거기 사시던 분들이 멀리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부동산, 어, 맞아요. 재, 재개발, 재건축 됐을 때 그런 문제도 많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래된 건물은 계속, 그쵸. 어, 아파트 삼십 년, 사십 년은 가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어, 삼, 사십 년은 가긴 하는데 이제 내부적인, 그러니까 물이 통하는 배수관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설비는 너무 많이 노후화 되니까 이렇게 좀 살기는 좀 불편할 수도 있죠.
설비가 노후화되고 그러니까. 네. 야, 그래요. 박피디님하고 톡하다 보니까 제한된 십오 분이 넘었는데요. 여러분들 내용, 예, 그래요. 우리 박피디님하고 조, 조 박사 같이 한번 한 내용, 좀 다양한 의견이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있으면은 토크쇼 해보겠습니다. 자, 박피디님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조철 박사 통통통 다음 방송 기대하면서 저는 오늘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